새 정부 출범을 앞두고 대선 과정에서 갈라진 민심 수습과 국민 통합이 시급한 과제로 떠오른 가운데 대통령직 인수위가 삼 대 종교 지도자들을 초청해 우리 사회 통합 문제를 논의했습니다. 불교계를 대표해 참석한 조계종 호계원장 보광스님은 화합을 위한 불교의 여섯 가지 계율, 육화경을 예로 들며 사회 통합의 중요성을 강조했습니다. 첫 소식 황민호 기자입니다.
불교와 천주교, 기독교 등 삼 대 종교 지도자들이 서울 삼청동 대통령직 인수위원회에 모였습니다. 인수위 국민통합위원회는 종교 지도자들에게 사회통합과 관련한 조언을 듣기 위한 종교 지도자에게 듣는다 간담회를 개최했습니다.
오늘 귀한 말씀 잘 귀담아 들어서 우리 통합위원회가 진정으로 우리 사회 통합에 한 발자국이라도 더 다가갈 수 있도록 지혜를 전달해 주시기를 기대하겠습니다.
불교계를 대표해 참석한 조계종 호계원장 보광스님은 사회의 분열과 여러 갈등을 많이 일으켜야 이익이 되는 집단이 많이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불교도 통합이 가장 어려운 집단이지만 천육백 년 동안 하나의 목소리를 내며 지금까지 국가의 재산을 지키고 있다는 건 무언가 있다고 강조했습니다. 그러면서 불교의 화합을 위해 정한 여섯 가지 계율인 육화경을 예를 들며 화합과 통합의 방향을 제시했습니다.
부처님 말씀에 화합이 제일 중요하고 또 성가라는 것은 화합성단이기 때문에 어, 그 화합을 하지 않으면 안 된다. 그래서 이 사회도 마찬가지로 어, 육화경에 의한 화합을 한다면은 사회 통합이 되지 않겠느냐.
천주교 주교회의 사회복지위원회 총무인 이기수 신부는 다산 정약용이 남긴 목민신서를 언급하며 윤석열 당선인이 목민관의 자세를 통해 국민이 행복해질 수 있는 윤리적 가치관을 갖길 희망한다고 당부했습니다.
윤석열 대통령 당선인께서 국민통합위원회를 통해서 이 자리를 마련해 주신 거라고 봅니다. 바라옵건대 꽉 막힌 곳은 과감히 뚫어주시고 민의를 벗어난 행정과 이기심으로 또 뚫어진 곳은 막아주시기 바랍니다.
정치는 통합을 추구한다면서 결과적으로는 분열과 갈등을 더욱 심화시키는 경우도 발생합니다. 대통령 선거와 지방선거가 연달아 치러지며 이로 인한 국민의 갈등은 더욱 커져만 가는 상황입니다. 이럴 때일수록 우리 불교와 천주교, 기독교 등 종교 지도자들의 가르침이 국민 통합으로 나아가는 방향을 제시해준다는 평가입니다. 삼청동 인수위에서 BBS 뉴스 황민호입니다.